안녕하세요. 게임박스입니다. 오늘은 이 딱지를 접어볼 겁니다. 네, 딱지를 치고 싶다는 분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는 색종이 2장 필요합니다. 네, 지금 아빠씨가 사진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네, 이걸 먼저 색종이 2장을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댓글을 안 달아주셔서 좀 댓글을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댓글을 해야지 그걸 만들어 주는데 댓글이 안 달아서 그냥 안 와서 그냥 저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오늘은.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 딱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한 장은 내비두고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그리고 접어주는데요. 내가 원하는 색이랑 반반 보이게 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접는데 안 되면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하지 말고 살짝요. 네, 그리고 맞게 해주셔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데, 네, 좀 튀어나와도 괜찮아요, 밖으로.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일 텐데요. 네, 이걸 없애기 위해서는 이렇게 접는데 다 접지 마시고 한 1인분 정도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서는 좀 어려운데요. 그 어려운 게 아니라 여기도 다 접지 마시고 1, 2, 1, 1, 1, 1, 1 해주시면 됩니다. 아빠씨 뭐 질문하고 싶은 거 없어요?
전 없어요.
네, 그러면 계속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 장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해드리는 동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라고 했죠? 네, 그 다음에 또 1, 1mm 해주시고 제가 아까 전에 삐끗하게 했고요. 그래가지고 1, 2mm 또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하면 봐봐요. 먼저 여기 깔려있는 부분이, 근데 이거 좀 어려운데요. 여기 밑에 깔려있는 부분이 먼저 여기를 감싸고, 그리고 여기를 감싸고, 여기를 감싸고 해서 여기를, 자, 여기를
꼭 잘 보여주세요. 어떻게 끼는지.
네, 여기에 작은 손가락 틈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틈이요. 이 틈을 이용해서 여기에 종이를 넣어줍니다. 네, 그런 딱지 완성인데요. 한번 쳐볼까요? 네, 너무 약하죠? 세게 하려면은 딱지를 여러 개 만들어서 하는데, 그러면 펴질 수 있으니까 많이 한 다음에 딱지에 테이프를 열십자로 붙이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